금주로 장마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와 함께 휴가철이 시작이 됩니다. 취업 포털 사이트인 잡코리아에서 실시한 설문조사를 보니까 올해 우리나라 직장인 칠십팔 점 사 퍼센트가 여름 휴가를 계획하고 있고 그 중에서 팔십이 점 사 퍼센트는 국내 여행, 십칠 점 육 퍼센트는 해외여행을 준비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언제 어디로 가십니까? 휴가 계획 섰습니까? 올해는 제가 오늘 추천하는 곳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물론 동해나 서해나 제주도 울릉도도 좋고 또 해외 유명 피서지도 좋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피서지로 가시는 게 복됩니다. 주전 오백구십칠 년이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침공해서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모든 보화를 약탈하고 만여 명의 예루살렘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는데 그때 에스겔도 이십오 세의 청년으로 함께 잡혀갑니다. 물론 그때는 아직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포로 생활 오 년 차에 접어들던 해 그 바벨론 포로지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의 소명을 받습니다. 바벨론은 그 후에도 또 한 차례 예루살렘을 초토화하고 유다왕 시드기야를 붙잡아 두 눈을 뽑고 바벨론까지 데려와서 사방으로 끌고 다니며 온갖 욕을 다 보이다가 결국은 유다 포로들이 보는 눈앞에서 처참하게 살해를 합니다. 유다왕 시드기야를.
이제 유다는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그러니 당시 바벨론에 끌려와서 노예살이를 하던 유다 포로들의 비통함과 절망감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도 언젠가는 고국으로 돌아가게 뭐 될 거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그 조국 예루살렘 유다가 완전히 패망했으니까 그 좌, 좌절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에스겔은 또 가정적인 불행도 겪었습니다. 그 포로지에서 만나 결혼한 아내가 그 현지에서 세상을 떠난 겁니다. 그럼에도 에스겔은 그런 개인적인 불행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실히 응답했습니다. 점점 더 지치고 흔들리는 유다 포로들을 위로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묵시를, 환상을 열심히 전달했습니다. 오늘 본문도 에스겔이 그 포로지에서 본 환상을 백성들에게, 유다 포로들에게 전달한 내용입니다. 어떤 겁니까? 환상 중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 문지방 밑에서 샘물이 솟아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오른쪽으로 제단을 돌아서 성전 밖으로 흐르더니 곧 드넓은 강을 이루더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 성전 문지방 밑에서 흘러나온 샘물이란 뭘 가리킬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성전을 통해, 제단을 통해 흘러내립니다. 왜 그럴까요? 성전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지성소가 있잖아요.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또 예배가 있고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고 찬양이 있고 감사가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은혜의 강물이 하나님의 성전 문지방 아래에서 시작된다는 말씀은 지극히 당연하고 옳습니다. 이 사십칠 장 십이 절에도 보면 그 물이 성소로 말미암아 나옴이라 그랬습니다. 은혜의 강물의 발원지가 바로 성전의 성소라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의 원천이 요즘 말로 하면 교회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그 다음 장면입니다. 에스겔이 하나님 사자의 지시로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은혜의 강물에 들어가 봤더니 처음에는 그 강물이 어디까지 찼다고요? 음, 삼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물이 에스겔 선지자의 발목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다 같은 교회, 같은 환경, 같은 조건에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다고 모든 성도들이 다 똑같은 수준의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다 각각입니다. 다 다릅니다. 각자가 누리는, 각자가 체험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정도가 다릅니다. 여기 보십시오. 은혜의 강물이 발목까지 찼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지금 그 사람이 누리는 은혜의 수위가 곧 발목 수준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을 뭐라고 한다고요? 발목신자. 발목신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발목 수준으로 체험하며 느끼며 누리며 사는 사람. 발목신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오직 발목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 발목을 사용해서 겨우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를 믿은 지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발목이면 어떡합니까? 발목 수준이면 이거 어찌해야 됩니까? 발목 신자의 특징은 뭘까요? 툭하면 발목을 삔다는 겁니다.
삐끗하면 발목을 다칩니다. 이런 분이 가장 난감합니다. 목회자도 이런 분 다루기가 가장 힘듭니다. 무슨 말을 못하니까, 시험에 드니까, 다치니까. 그래서 그죠? 교회 늦게 와도 좋다. 결석에도 잘했다. 예배 시간 내내 졸다가 가도 수고했다고 해야지. 조금이라도 싫은 소리, 거슬리는 소리를 했다가는 당장 발목을 다쳐서 그나마도 교회를 끊습니다. 얼마나 편리하게 끊는지 모릅니다. 신문을 끊듯이, 우유를 끊듯이. 발목 신자니까. 그래서 이런 신자는 늘 위태위태합니다. 아슬아슬합니다. 여러분 절대 발목 신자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더 깊은 데로 나아가십시오. 꼭 그러셔야 합니다. 자, 에스겔이 다시 강물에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물이 어디까지 찼다고요? 사 절 중반절을 보십시오. 강물이 무릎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은혜 강물이 발목을 지나 이제는 무릎까지 찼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무릎까지 찬 성도, 하나님의 은혜를 무릎 수준으로 체험하며 사는 성도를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성경은 무릎 신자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무릎 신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발목 신자와는 달리 스스로 무릎을 꿇고 주체적으로 기도하는 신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발목 신자보다는 진일보한 겁니다. 원래 신자들은 다 무릎으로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기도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육신의 형제 가운데 야고보가 있죠. 야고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신약 성경 야고보서를 주님의 형제, 주님의 동생 야고보가 썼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쓴 게 아니고.
베드로와 함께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유력한 지도자였는데 그 야고보의 그 별명이 낙타 무릎이었습니다. 밤낮 무릎 꿇고 기도해서 무릎에 굳은 살이 박혀서 낙타 무릎 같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부른 겁니다. 낙타 무릎. 주님의 동생 야고보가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원래 신자들은 다 그렇게 무릎 신자가 돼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스스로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십 년, 이십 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아직도 스스로 기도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죠. 그거 절대 자랑 아닙니다. 그거 절대 세련된 신자가 아닙니다. 큰 부끄러움입니다. 아직도 무릎 신자, 무릎 수위의 은혜에도 못 미치는 사람들은 깊이 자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나 스스로 무릎을 꿇고 기도할 줄 아는 무릎 신자라고 해서 다 된 것은 아닙니다. 무릎 수위의 은혜가 다는 아닙니다. 다시 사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물이 어디에 올랐다고요? 허리에, 허리에 찼다고 합니다. 에스겔이 더 깊은 데로 들어가자 이번에는 은혜의 강물이 그리, 그의 허리까지 찼다는 얘기인데, 이런 사람을 우리는 허리신자라고 합니다. 허리신자. 하나님의 은혜를 허리 수준의 깊이로 체험하며 사는 사람. 구체적으로는 어떤 사람을 뜻할까요? 무릎을 꿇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허리를 굽혀 남을 섬기며 봉사할 줄 아는 사람, 희생하며 헌신할 줄 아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대단한 신자죠. 종들은 늘 허리로 살잖아요. 그래서 허리 신자는 주님의 신실한 종으로 선한 청지기로 사는 사람을 뜻합니다. 발목만 써서 겨우 교회를 오가던 사람이 언제부턴가는 스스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더니 이제는 허리를 굽혀 형제를 섬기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며 삽니다. 허리 신자가 된 겁니다.
얼마나 장하고 아름답습니까? 이제는 주님의 종으로 사는 겁니다. 교회의 직분자들, 사역자들이 이를테면 다 허리신자들입니다. 아니, 허리신자가 돼야 합니다. 그럼에도 요즘 교회 직분자들이 또 가장 못하는 게 바로 이 허리 굽히는 일입니다. 제일 어려워하는 게 남 섬기는 일. 참 이상합니다. 전에는 잘했는데, 평소에는 잘했는데 장로가 되면 갑자기 허리가 뻣뻣해지고 나중에는 목까지 뻣뻣해져서 절대 허리 굽힐 줄도 모르고 고개 숙일 줄도 모르게 됩니다. 주님도 친히 허리를 굽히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너희도 이렇게 나를 섬기라고 하셨는데 음, 우리는 그게 잘 안 됩니다. 부디 허리를 쓰십시오. 허리를 굽히십시오. 진정한 허리 신자들이 되십시오. 왜? 디스크십니까? 허리가 뻣뻣하면 못 씁니다. 하다못해 백화점 직원들도, 은행원이나 무슨 음식점 종업원들도 아침에 오픈하기 전에 서로 마주서서 허리 굽히는 훈련하잖아요. 연습하지 않습니까? 그래야 매상이 오릅니다. 그래야 판매 실적이 개선됩니다. 교회도 꼭 같습니다. 직분자들의 허리가 유연해야, 제대로 된 허리 신자들이 많아야 부흥하고 성장합니다. 그럼에도 이 허리 수위마저도 아직 다는 아닙니다. 또 있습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강물의 수위가 더 높아져서 이제는 걸어서는 아무도 건널 수 없고 헤엄을 쳐야 도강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은혜 충만의 경지입니다. 성령 충만의 경지입니다.
은혜의 강을 마음껏 헤엄칠 수 있는 수준. 이게 바로 주님이 바라시는 은혜의 최종 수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 발목이나 무릎이나 허리 수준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 그야말로 헤엄칠 수 있는 수준으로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왜요? 왜 우리가 반드시 은혜의 강을 헤엄쳐야 할까요? 왜 은혜 충만해야 할까요? 이 사십칠 장 구 절을 보십시오. 저는 오늘 오 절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만은 그 아래 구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니. 그 아래 십이 절도 보십시오. 강 좌우 가에는 각종 먹을 실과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은혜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이 있고 물고기가 심히 많고 강 좌우에는 각종 실과나무가 있어서 달마다 날마다 새로운 실과가 맺히고 그 실과나무는 잎사귀는 약재료가 된다고 합니다. 번성, 건강, 풍성함, 넉넉함, 다양함, 풍요로움, 이런 온갖 축복이 다 은혜의 강을 헤엄치는 자의 몫이라는 거예요. 은혜의 강을 헤엄쳐야 이런 것을 다 내 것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내가 누리고 내가 즐길 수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풍성하고 얼마나 싱그럽고 얼마나 건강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은혜의 강물을 헤엄쳐야 합니다. 제발 은혜 충만하십시오. 유치원생들처럼 날마다 얕은 물가에서 첨벙대지 마시고 깊고 넓은 은혜의 강, 은혜의 바다를 마음껏 헤엄치십시오. 거기에 풍성하고 건강하고 넉넉한 삶이 있습니다.
온갖 물고기가 가득하고 온갖 실과가 넘치고 귀한 약재가 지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부디 오늘 여러분 모두 현재 자신의 은혜 생활의 현 주소를 한번 짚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떤 수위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그래서 올여름에는 모두가 보다 깊은 은혜의 강에서 마음껏 헤엄치시며 주님이 약속하신 온갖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